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무한의 점프 새로 생긴 게임 자인데요. 이 게임은 여기를 보시면 알겠지만 무한의 계단 회사가 아닌 페파티 회사입니다. 소리가 근데 일단 저 비즈니스맨만 있거든요. 꽃집 소녀도 있거든요. 한번 플레이. 자, 여기 있죠? 여기는 요렇게 제 손가락을 보시면 요렇게 얘도 게이지가 없다고 보실 수 있지만 얘도 사실상 점프도 게이지가 안 보이잖아요. 얘도 게이지가 안 보이는 형식으로. 아, 그리고 요거 저게 뭐냐면요. 저거에 닿으면 죽습니다. 아! 먼저 죽어버렸다. 신기록. 잠깐만, 저 설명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설명 좀 하기 위해 죽었습니다. 이게 안 되네.
사신의 낫으로 시작하지 마.
죄송합니다.
사신의 낫으로 시작하지 마. 처음에 사신의 낫이 나왔으면 저주받은 거야.
지루하니까요. 돌아왔습니다요. 자, 요거 하다 보면은 요게 있죠. 요거 가려면은 그냥 화면에 이렇게 클릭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떨어져 있는 구간이 있다 그러면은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거를 화면을 이렇게 탭한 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흰색 동그라미를 따라와 주세요. 죽을 뻔! 죽는 줄 알았어. 이렇게 가다 보면은 뭐야 이건? 죽는 줄?
아, 잠깐만. 자, 여기. 잠깐만요. 자, 여기 보면은 뭔가 있죠? 클릭하면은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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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가다 보면 이제 꽃집 소녀를 줍니다. 아! 자, 그러면은 888 맞춰준 김에 이만 안녕!